90만 팔로워가 사랑한 작가 데이비드 슈리글리식 유머에 빠져보는 시간. 2022년 첫 번째 르뷰잉으로 K현대미술관의 전시를 소개합니다. 21세기 가장 핫한 현대미술 작가 중 한 명인 데이비드 슈리글리. 그의 작품은 영국식 블랙 유머의 정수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. 이번 전시에서도 작품 속에 숨겨진 유머 코드를 찾는 게 관람 포인트입니다. 깜찍한 그림과 대비되는 시니컬한 텍스트를 보고 있자면 저절로 웃음이 지어지게 되죠. 때로는 작품을 모델 삼아 직접 그림도 그려보고 작품이 완성되는 걸 실시간으로 지켜보기도 하세요. 현대미술 작품은 관람객이 함께할 때 비로소 완성되니깐요. 웃을 일이 적어진 요즘 예술 작품을 통해 잠시나마 즐거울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히 존재 가치가 있는 데이비드 슈리글리 전이었습니다.